제가 아빠로만 불러보다가 처음으로 아빠라고 들어볼 때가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애기 태어났을 때도 물론 기뻤고 손으로 막 꼼지락꼼지락거리고 이러는 거 보면 그냥 하루하루 행복한 것 같아요. 애기가 50일쯤에 열이 났어요. 응급실을 엄청 여러 번 갔어요. 아이가 할 수 있는 말이 엄마밖에 없는데 제가 뭘 해줄 수가 없어서 그때가 제일 너무 마음 아프고 슬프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올해 아이를 이제 여름쯤에 낳자 했었는데 생각보다 시은이가 빨리 찾아와줘서 저희가 1월에 결혼했는데 12월에 아기가 나왔어요.
아빠는 아닙니다. <laughs> 개인적인 삶을 살아왔던 것 같아요. 이제 아이가 생기고 나서 자연스럽게 저보다 우리 박열이라는 이름 말고 그냥 시윤이 아빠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강하고,
모든 엄마들이 그렇겠지만 바라만 봐도 <laughs> 아깝고 예쁘고 가장 귀한 선물이 아닐까 싶어요.
사회에 나갔을 때 정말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있게끔 인성적으로 좋은 우산이 돼줘야겠구나, 인성이 바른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키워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상처가 너무 많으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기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줄 수 있는 만큼 사랑 많이 주고, 그리고 저희 울타리 안에서 안전하게 예쁘게 잘 크다가 다른 사람들 마음도 잘 헤아리고 따뜻한 아이로 컸으면 좋겠어요. 임산부 택시비 50만 원 정책 받는 거 있는데 저희는 제가 택시를 탈 일이 없어서 그걸 주류비로 정말 요긴하게 잘 썼어요.
근데 막상 여기서 정착을 하고 아이를 낳아보니 아이를 키우기 위해 이것저것 정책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여럿 있구나를 이제 느꼈거든요. 네.
그 인천에서 운영하는 꿈터라는 그런 어린이집 같은 그런 놀이방이 있는데, 그것도 사실 저는 지금 육아휴직 중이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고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주말에도 갈 수 있는 병원도 있을 뿐더러 사실 인하대에 그 소아권역센터가 있어서 진짜 아이 키우기 너무 좋은 도시다. <laughs> 요즘 많이 하는 소개팅으로 <laughs> 만났는데
네, 반했습니다. 네. 약속 시간보다 2분 늦게 오는 바람에 좀 더 <laughs> 너무 경황 없이 왔는데 생각했던 이미지보다 너무 예뻤어가지고
한 3시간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재밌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네, 그렇게 만나다 보니 결혼식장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결혼 너무 추천이고 아이를 낳는 것도 정말 꼭 해봐야 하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별다르게 가르치지 않았는데 알아서 걷기 시작하고 기고 크는 그 모습을 보면서 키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고민하는 사이에 시간은 가고 그럴 바엔 빨리 하루라도 빨리 결혼해서 아이를 하루라도 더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예비 엄마 아빠 되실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